세차게 비가 내리치는 섬. 깃발도 오류가 났고, 시간은 2021년에 멈춰 있다. 이 섬에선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안녕하시와요. 세차게 비가 내릴 때 세차하는 무면허 아오니 선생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공포 꿈번지에 와봤습니다. 이곳은 대놓고 잔인하거나 무서운 섬이 아니라 엄청나게 소름이 끼치는 섬이라는데요. 얼마나 소름이 끼칠지 가보실까요? 뾰뾰. 아무도 살지 않을 것 같은 이곳에서 탐험을 시작하자마자 사람을 만났습니다. 1번이 새겨진 옷을 입은 이 사람의 정체는? 알수 없습니다. 말도 하지 않고, 이름도 없네요. 그리고 거리에는 분위기를 가라앉게 만드는 음악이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게 뭘까요? 움직이는 방향으로 눈알이 따라오는 그림이 있습니다 카메라를 통해서 위를 바라봐도 눈이 따라오는데 캐릭터가 아니라 플레이어인 저를 바라보는 것 같아서 소름이 끼칩니다 어떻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걸까요? 정말 이 그림에 귀신이 깃들기라도 한 걸까요? 더 소름이 돋는 건이 밑을 걸으면 귀신의 울음소리 같은 게 들린다는 겁니다 이곳은 오래 머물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곳에도 사람이 있습니다. 아까 봤던 녀석과 같은 생김새입니다. 어떻게 똑같은 사람이 두 명이나 있는 걸까요? 생각해 보니까 이 그림과도 똑같이 생겼네요. 뭘 봐? 무서워서 센척 해본 건 아닙니다. 수상하게도 이 섬에는 접근 금지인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디론가는 통하는 곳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 토관이 있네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뽀용 뽀용 뽀용. 미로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이곳에는 다른 생김새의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걸어봤습니다. 안녕하쇼. 분명 아까 그 1번과는 다른 사람인데 미로에 갇혀서 자신이 누구인지 잃어버린 건 아니겠죠. 들어갈 수 있는 집이 있으니까 여기서 비를 피해 조금 쉬어보겠습니다. 비려고 왔더니 CCTV가 감시하고 있네요. 다행히 저는 아니고 자유의 여신상이 목표물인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훔쳐왔나? 이곳은 박물관인 걸까요? 오른쪽 방에는 생각하는 사람이 놓여있습니다. 쓰레기가 많은 주차장에 심낭과 빨래가 있는 걸로 봐서는 노숙하는 사람을 표현한 게 아닐까 합니다. 첫 번째 방은 감시, 두 번째 방은 가난, 세 번째 방은 풍족입니다. 동상도 금이고 모든 곳이 돈과 관련된 아이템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혹시 이 사람이 돈을 쫓다가 갇혀 버린 걸까요? 그럼 너구리도 곧 들어오겠는데? 위쪽 방은 아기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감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 화면에는 지키고 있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노래는 굉장히 밝은 노래가 나옵니다. 아기를 상품 취급하는 곳인 걸까요? 위쪽 방에도 돈과 관련된 곳입니다. 쇠창살 뒤에는 어린아이가 좋아할 만한 물품들이 있고, 이것을 거래하는 듯한 장소입니다. 돈으로 어린 사람을 거래하는 그런 컨셉의 섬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하에는 무덤이 있네요. 이 섬에서 희생된 아이들의 무덤이 아닐까 합니다. 집에서 나와서 미로의 다른 곳으로 가보려고 했는데, 모든 곳이 막혀 있습니다. 통할 수 있는 곳은 토관 뿐. 다시 들어가면 다른 장소가 나오는 걸까요? 이번엔 소름 끼치는 눈동자가 4쌍이나 있습니다. 섬초 입에서 들렸던 노래가 들리면서 눈동자 전체가 나를 바라봅니다. 빨리 다른 장소로 이동할게요. 쫄아서가 아니라 길이 토관밖에 없어서입니다. 진짜입니다. 이번에 도착한 장소는 화려한 색상으로 뒤덮인 어느 파란 집 앞입니다. 이곳에서도 귀신이 나올 것 같은 노래가 들리네요. 저도 컨셉에 맞게 불러봅니다. 실례, 실례, 실례합니다. 뭐야 사람이 집 안에 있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정체를 알려주지 않았고요. 첫 번째 방에는 쓰레기 더미 사이에 열기를 내뿜는 라디에이터와 시외기가 있습니다. 중간에는 지구 그림 위에 모래 시계가 있네요. 아마 환경 오염으로 지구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겠죠. 오른쪽 방에는 녹색 풀을 없애는 듯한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하나 수상한 건 구석탱이에 배치된 믹서기입니다 풀을 갈면 초록색일 텐데 왜 빨간색에 가까운 걸까요? 사람을 간건 아니길 바랍니다 물론 저는 맨날 너구리한테 갈림 이쪽 방도 마찬가지로 바닷가에 쓰레기가 한가득인 모습이고 왼쪽 방이 조금 기괴합니다 소에 젖을 짜는 사람들의 모습이 강조되고 있고 그 주위에는 죽은 소가 가득합니다 배를 채우기 위해 낭비하는 인간의 모습을 풍자한 걸까요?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2층 다락방에는 병에 걸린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아, 앞으로는 쓰레기도 많이 안 버리고 배달도 안 시켜 먹을게요. 공포 꾼번지인 줄 알았더니 순식간에 교훈을 주는 교육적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이 섬의 정체가 뭘까 해서 지도를 봤는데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은 섬이었습니다. 주민 대표 한 명을 제외하고는 모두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 없는 일곱 명은 돈에 거래되어 팔려온 아이들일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도관을 타고 새로운 곳에 왔습니다. 위쪽에는 아이들의 놀이터로 추정되는 곳이 보이고, 고급진 수영장도 있습니다. 약간 오징어 게임이 생각나는 듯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만난 이 친구를 보고 깨달았습니다. 아, 처음에 왔던 곳이구나. 안녕하세요. 구면이에요, 우리. 빌치, 아닙니다. 도관을 타기 전에 놓쳤던 곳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곳은 네 번째 물음표의 집입니다. 이 집에 가면 실마리가 조금 더 풀리지 않을까요? 이곳은 아이의 집인 것 같습니다. 하나 기괴한 건 의자 앞에 바로 TV가 놓여 있다는 겁니다. 아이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걸까요? 지금은 새벽 3시 25분을 조금 넘은 시각. TV는 재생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른쪽 방에 왔습니다. 이곳은 주방 소꿉놀이를 하는 장소처럼 보입니다. 첫 번째 방 구석탱이에 생일 테이블이 있었는데 이곳에도 생일 초가 있네요. 시간이 멈춘 날은 아이의 생일이었나 봅니다. 왼쪽에는 아이의 공부방이 있습니다. 의자에서 저처럼 귀여운 소리가 납니다. 궁뎅이를 때 보니 의자에도 생일에 관련한 그림이 있네요. 생각보다 밝은 분위기 이상합니다. 이곳은 위쪽 방인데요. 침대 아래에 놓인 고민형이 모두 뒤를 돌아 한 곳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선을 향한 곳엔 의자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이게 뭐를 의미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서 추측한 건딱 하나입니다. 트루먼쇼, 그런 거 준비하나? 세 번째 집까지 구경하니까 더 이상 새로운 장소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숨겨진 장소가 더 있을까해서 토관 여행을 여러 번 시도했는데 방문했던 곳만 주구장창 나옵니다. 지도를 분석해 보니까 무지개 속에 있는 집은 중앙에 위치하고 있고 눈알 4 개가 있는 장소는 왼쪽 편에 미로 집은 오른쪽 위에 나머지 해변 쪽 집은 갈수 없는 곳인가 봅니다. 미로도 다시 뚫린 곳을 찾아봤지만 뒤쪽은 그냥 관상용 미로네요. 궁댕이 까꿍. 아이를 주제로 한 공포 섬인 만큼 주변이 놀이공원처럼 정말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냥 전부 비슷하게 만들 법도 한데 골프를 하는 공간까지 있더라고요. 중앙에 있는 이 그림은 봐도 봐도 소름이 끼치고 귀신 소리는 어떻게 나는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마 일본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희생당한 아이들이고 이 아이들의 혼이 깃든 섬이 아닐까 해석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소름이 끼치는 꿈번지를 구경했습니다. 이 선보다 더 무서운 건 아직 여름이 두달더 남았다는 겁니다. 이번 영상 반응이 좋으면 더 무서운 공포꿈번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더 보고 싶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소름 끼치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으, 따라오지 마세요.